할렐루야. 오늘도 예배 자리 가운데 나온 우리 친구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우리 또 같이 하나님께 우리의 마음과 정성을 다해서 예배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우리 이 시간 같이 나는 예배자입니다 찬양하도록 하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나는 하나님을 예배하는 예배자입니다. 내가 서 있는 곳 어디서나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내 영혼 거룩한 은혜를 향하여 내 마음 완전한 하나님 향하여 이곳에서 바로 이 시간 하나님을 예배합니다.
네, 이 시간엔 우리 One Way Jesus 같이 우리 목소리 높여서 찬양하도록 할게요.
I lay my life down at your feet. You're the only one I need. I turn to you and you were always there. In troubled times, it's you I see. I put you first, that's all I need. I humble all I am, all to you. One way, Jesus, you're the only one that I could live for. One way, Jesus, you're the only one that I could live for. You're the only one, you're the only one, you're the only one that I could live for. You're the only one, you're the only one, you're the only one that I could live for. You were always, always there, every how and everywhere. Your grace abounds so deeply within me. You will never, ever change. Yesterday, today, the same. Forever till forever means no end. One way, Jesus, you're the only one that I could live for. One way, Jesus, you're the only one that I could live for. One way, Jesus, you're the only one that I could live for. One way, Jesus, you're the only one that I could live for.
Are you having fun? Well, what we're going to do now is we're all going to get down nice and low. That's it. How low can you go? And we're going to sing, You Are the Way, the Truth and the Life. Come on, let me hear you.
You are the way, the truth, and the life. We live by faith and not by sight for you. We're living all for you.
Up a bit higher.
You are the way, the truth, and the life. We live by faith and not by sight for you. We're living all for you.
You are the way. You are the way, the truth, and the life. We live by faith and not by sight. For you, we're living all for you. You are the way, the truth, and the life. We live by faith and not by sight. For you, we're living all for you. One way, Jesus, you're the only one that I could live for. One way, Jesus, you're the only one that I could live for. One way, Jesus, you're the only one that I could live for. One way, Jesus, you're the only one that I could live for.
이 시간엔 우리 손 모으고 하나님께 같이 기도 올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배 가운데 함께 하셔서 우리 예배를 기뻐 받아주세요. 우리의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날마다 주님 모습 닮아가는 주안 아동부 친구들 되도록 하나님 도와주세요. 오늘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의 말씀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뜻을 기대하며 소망의 메시지를 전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예레미야 24장 1절부터 7절의 말씀입니다. 예레미야 24장 1절부터 7절 말씀, Jeremiah chapter 24 verse 1 to 7 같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유다 왕 여호야김의 아들 여고냐와 유다 고관들과 목공들과 철공들을 예루살렘에서 바벨론으로 옮긴 후에 여호와께서 여호와의 성전 앞에 놓인 무화과 두 광주리를 내게 보이셨는데, 한 광주리에는 처음 익은 듯한 극히 좋은 무화과가 있고 한 광주리에는 나빠서 먹을 수 없는 극히 나쁜 무화과가 있더라. 여호와께서 내게 이르시되 예레미야야, 네가 무엇을 보느냐 하시매 내가 대답하되 무화과이온데 그 좋은 무화과는 극히 좋고 그 나쁜 것은 아주 나빠서 먹을 수 없게 나쁘니이다 하니, 여호와의 말씀이 또 내게 임하니라. 이르시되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곳에서 옮겨 갈대아인의 땅에 이르게 한 유다 포로를 이 좋은 무화과 같이 잘 돌볼 것이라.
내가 그들을 돌아보아 좋게 하여 다시 이 땅으로 인도하여 세우고 헐지 아니하며 심고 뽑지 아니하겠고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아멘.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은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에 대한 이야기예요. 지난 시간부터 우리는 왕의 역사를 끝내고 새로운 이야기, 선지자들에 대한 이야기를 듣고 있어요. 선지자가 뭐 하는 사람이라 그랬죠? 뭘 전하는 사람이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 사람이에요. 지난 시간 처음 우리가 배운 선지자는 누구였죠? 바로 맞아요. 이사야 선지자입니다. 하나님 제가 가겠습니다. 위로의 말씀을 선포한 이사야예요. 오늘 두 번째 살펴볼 선지자는 예레미야입니다. 예레미야. 어떤 선지자냐면요, 눈물의 선지자라고 불렸대요. 그리고 이스라엘이 바벨론에 멸망할 것을 예언했어요. 그리고 오늘 말씀처럼 하나님의 뜻을 전하는데 무화과 비유를 통해서 또 하나님의 말씀을 전한 선지자예요. 자, 여러분 하나님의 뜻이 뭘까요? 우리는 하나님의 뜻을 다 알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뜻인지 아닌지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잘 모르겠어요. 하지만 이런 예를 들어보면 어떨까 싶어요. 매일 말씀을 보는 거하고 매일 게임을 하는 거하고 어떤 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일까요? 둘 중에 하나를 고른다면 우리는 아, 성경 읽는 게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뜻이야 라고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문제는 하나님의 뜻은 알아요. 자, 우리가 지켜야 되는 거, 길을 횡단보도에서 건너야 되는 거 다 알죠. 지켜야 되는 그 뜻은 알지만 때로 우리는 그것보다 그냥 우리 맘대로 건너 지나칠 때가 있어요. 지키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그래요. 그래서 자기 마음대로 살아가는 친구들도 있지요. 오늘 우리가 배우는 예레미야 선지자는 이래요. 이사야 선지자가 훨씬 더 오래전에 있었으면 예레미야 선지자는 더 나중에 있는 사람이에요. 자, 이사야 때보다 예레미야 때 쭈주주주주주주 해서 점점 이스라엘의 죄가 많아졌어요. 하나님 보시기에 마음이 너무 아플 정도로 죄가 많은 백성이 됐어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에게 심판을 이야기하세요. 땅, 땅, 땅 심판을 하시는 거죠. 자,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심판을 하셔서 바벨론에 잡혀가는 거, 그것이 싫었어요. 몹시 마음에 들지 않았어요. 하나님의 심판이고 그게 하나님의 뜻이라고 하는데도 하나님의 뜻을 받아들이기 싫어했어요.
그래서 이스라엘은 자기 방법대로 이겨보려고 해요. 자, 바벨론이 쳐들어온다고? 오케이. 그러면 우리가 나가서 바벨론하고 싸우면 되지. 하나님 없어도 돼. 우리가 이길 수 있어. 자, 하나님은 이것을 싫어하셨어요. 그래서 예레미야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 비록 힘들지만 하나님은 바벨론을 통해서 우리 이스라엘 백성들을 깨닫게 하시는 거예요. 전쟁에 나가지 말고 항복해야 됩니다. 그런데 이스라엘 사람들은 지는 게 너무나도 싫었죠. 그래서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말고 우리는 싸울 거야. 당신이나 조용해. 이러면서 예레미야를 몹시 힘들게 했어요. 괴롭혔어요. 자, 실제로 바벨론과의 전쟁에서 져서 많은 사람들이 잡혀갔어요. 그런데도 남아있는 사람들이 뭐라고 했냐면, 자, 한 번은 졌지만 이제 바벨론에 우리는 끝까지 남아서 다시 싸울 거야. 우리는 이길 수 있을 거야. 와 하면서 사람들은 계속 자기 힘으로 살려고 했어요. 하나님의 뜻을 따르기보다 자기 마음대로 살려고 했죠. 자, 하나님은 이제 예레미야에게 환상을 보여주세요. 예레미야가 어느 날 보는데, 자, 저게 뭐지? 하는 가운데 보니까 무화과가 두 광주리가 나와요. 하나의 광주리에는 되게 좋은, 아주 먹기 좋은 무화과가 있었고, 또 다른 광주리에는 도저히 먹을 수 없는 무화과 열매가 있었어요. 어떤 환상을 보여주신 거죠. 그 환상은 이런 뜻이 있었어요. 자, 좋은 무화과와 나쁜 무화과가 있죠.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좋은 무화과는 어떤 사람들이냐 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바벨론에 항복한 사람들. 그들은 좋은 무화과 나무가 돼서 하나님이 회복시키실 거예요. 하지만 나쁜 무화과 나무, 나쁜 무화과 열매는 끝까지 자기 마음대로 이스라엘에 남아서 살아간 사람들이에요. 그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더 힘들게 받게 돼요. 실제로 지난 시간에도 살펴봤지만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바벨론에 잡혀갔다가 70년 뒤에 돌아오게 하세요. 바벨론에 잡혀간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아름답게 회복시키셨어요. 하지만 자기 멋대로 남아서 끝까지 싸우자 외쳤던 사람들은 무너진 성 안에서 낮에는 주변 나라 사람들이 괴롭히고 밤에는 들짐승들이 쳐들어와서 어마어마하게 힘든 삶을 살았었어요. 결국 이스라엘은 불순종한 이스라엘의 백성들은 예레미야 선지자의 말을 듣지 않고 자기 마음대로 판단했다가 더 큰 하나님의 심판을 받게 된 거예요. 이스라엘은 자기가 옳은 줄 알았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따르지 않았을 때 그들은 더 힘든 시간을 보내야 했어요.
자, 우리는 오늘 어떻게 하나님의 뜻을 알 수 있을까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죠. 그럼 하나님의 뜻을 안다면 내 맘대로 해야 될까요? 아니면 말씀 가운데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될까요? 당연히 우리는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겠지요. 하나님의 뜻대로 살려고 할 때 때로 힘들 수도 있지만 우리에게 힘 주시는 하나님이 계시면 어려워도 우리는 그 모든 것들을 넉넉히 이기면서 나갈 수 있어요. I can do all things through Christ who strengthened me. 나에게 능력 주시는 예수님 안에서 우리가 모든 걸 할 수 있게 되는 거예요. 자, 하나님의 뜻을 바로 알고 믿음으로 실천하는 주한 아동부 모든 친구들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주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가 눈물의 선지자 예레미야의 말씀을 들었어요. 이스라엘이 죄가 너무나 많아지고 하나님의 심판을 앞에 두고도 이스라엘 백성들은 심판을 받아들이기보다 자기 힘으로 자기 뜻대로 살아남으려고 했었어요. 하지만 하나님, 예레미야의 말처럼 순종하고 전쟁에 져서 바벨론의 포로로 잡혀갔던 그 사람들이 하나님의 회복하심을 경험하며 돌아오게 된 것을 우리가 봅니다. 하나님, 오늘도 우리가 하나님 뜻대로 순종하며 어렵더라도 그 길을 지켜나가는 믿음을 가진 주한 아동부 친구들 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함께 주기도문 하겠습니다. Our Father in heaven, hallowed be your name. Your kingdom come, your will be done on earth as it is in heaven. Give us today our daily bread. Forgive us our debts, as we also have forgiven our debtors. And lead us not into temptation, but deliver us from the evil one. For yours is the kingdom and the power and the glory forever. Amen. 오늘도 예배 가운데 나온 우리 친구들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오프라인 예배를 드린 친구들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craft 시간이 있어요. 함께 좋은 시간 가졌으면 좋겠어요. 목사님 늘 하는 얘기 잊지 않았으면 좋겠어요. 우리 말씀 읽고 기도하면서 하나님 뜻대로 살아가는 주한 아동부 모든 친구들 되기를 바래요. 우리 다음 시간에 다시 만나요. 안녕.
우리들을 위하여 십자가에 못 박혀 모든 죄를 용서하사 의인 삼아 주신 주, 어떤 일이 있어도 나를 버리지 않고 죽기까지 사랑하신 나의 귀한 예수님, 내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앉으소서. 주님만 나의 보배. 내 마음의 한 자리, 가장 귀한 그 자리, 주 오셔서 다스리소서. 주님만 나의 영광.